안녕하세요. KZ Auto HUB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6년형 KGM 무쏘 스포츠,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정통 픽업트럭의 진화된 모습입니다. 쌍용 자동차에서 KGM으로 브랜드를 변경한 이후 첫 풀체인지 모델로 출시된 이번 무쏘 스포츠는 단단하고 웅장한 외관 디자인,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powertrain, 그리고 프리미엄한 실내 구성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새로운 KGM 엠블럼과 함께 더욱 공격적이고 날렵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full LED 헤드램프는 슬림한 형상으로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전달합니다. 블랙 아웃된 프론트 그릴과 범퍼 라인은 픽업트럭의 강인함을 강조하며 전고를 높인 보닛 라인은 견고한 이미지와 함께 시야 확보에도 도움을 줍니다. 측면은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입체감을 부여하고 대형 휠아치와 블랙 cladding은 오프로드 감성을 더해줍니다. 기본 18인치, 상위 trim에는 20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더욱 볼륨감 있는 옆모습을 연출합니다. 적재함은 기존 모델 대비 넓고 깊어졌으며 LED 조명, 220V 인버터, 방수 및 충격 보호 기능까지 탑재되어 레저나 작업 현장에서 최적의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좌우로 넓게 퍼지는 LED rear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무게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표현하며 tailgate는 soft open 시스템과 함께 2단 개폐 기능이 적용되어 적재 편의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픽업트럭이라는 전통적인 틀을 벗어난 SUV급 고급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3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panoramic 화면처럼 연결되어 시인성과 조작성 모두 뛰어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OTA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되어 소프트웨어적인 편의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은 직관적인 다이얼 방식으로 설계되었고 전자식 기어 knob, 전동 parking 브레이크, auto hold 기능이 기본 제공됩니다. 좌석은 최고급 나파 가죽 느낌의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 통풍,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열 공간은 legroom과 headroom이 넉넉하며 시트 reclining, armrest, 열선 기능까지 적용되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없는 구성을 자랑합니다. Powertrain은 2.2리터 디젤 엔진과 2.5리터 LPG 터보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운영되며 디젤 모델은 최고 출력 2번 2마력, 최대 토크 45kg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고 새롭게 추가된 LPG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숙성과 연비 효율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변속기는 아이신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직결감 있는 주행을 지원하며 전자식 4륜구동 시스템은 2H, 4H, 4L 모드를 전환할 수 있어 험로 주행 능력도 매우 뛰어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독립 더블 wishbone, 후륜 5링크 코일 스프링 방식으로 설계되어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승차감과 핸들링을 유지하며 frame body 구조는 충격 흡수와 내구성을 모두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안전 사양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픽업 트럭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전방 후방 센서, 자동 주차 보조, 360도 around view가 지원되며 높은 정오와 차체 크기에도 불구하고 운전이 쉬워졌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디젤 모델이 약 11.5km, 하이브리드 LPG 모델이 약 13.2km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무쏘 스포츠의 외장 색상은 레드, 블랙, 화이트, 그레이 등 다양한 컬러가 제공되며 레드 컬러는 강렬한 존재감과 도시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해 아웃도어뿐 아니라 도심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2026 KGM 무쏘 스포츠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SUV의 고급감과 상용차의 실용성, 그리고 오프로더의 강인함까지 모두 겸비한 새로운 형태의 라이프스타일 트럭으로 진화하였습니다. KGM이 보여주는 디자인 혁신, 성능 업그레이드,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편의성은 국내 픽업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레저와 업무, 캠핑과 패밀리카 용도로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만능 픽업을 찾고 계시다면 2026 무쏘 스포츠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KZ Auto HUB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다양한 신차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실차 비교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KZ Auto HUB였습니다. 감사합니다.